1분 남았다, 1분 남았다. 59분. 전산도 좀 느려졌는데?
아, 그래?
네. 59분, 59분. 땡! 안 돼. 왜 안 되지? MSG. MSG. 아, MSG. 와, 이거 왜 이러냐? 하나 됐다. 두 개 됐다. 하, 왜 이렇게 안 되지? 됐다. 됐다. 앞에서 보신 영상은 스포티지 사전계약 현장을 지금 보신 거고요. 화면은 보안상 보여드릴 수 없고 제 모습만 촬영을 했는데 9시부터 사전계약이 시작이 됐습니다. 사전에 미리 전자계약서는 모두 작성을 받아 놓은 상태였고, 오전 9시부터 클릭하는 순서대로, 요청하는 순서대로 이 계약 순위가 매겨지게 되는 거였습니다. 보통은 개출 담당 직원이 있기 때문에 그 개출 담당 직원들이 이 모든 영업사원들의 고객님들 정보를 가지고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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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해서 순서대로 순번을 받게 되는데요. 워낙 많은 분들의 계약자가 몰리다 보니까 저희 이제 카마스터들, 전산 이용이 가능한 카마스터들이 고객님들을 분배해가지고 또 같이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이게 예전에는 이 사전계약의 계약자가 이렇게 많이 몰리거나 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 이번 4세대 쏘렌토 그때부터 좀 사전계약자분들이 많이 몰렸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 유튜브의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. 집에서 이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차량을 구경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홍보 매체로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직접 차를 보지 않고서도 사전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총 5대 사전 계약을 했거든요. 근데 이 5대 사전 계약을 했는데 오전 9시부터 사전 계약 땡 하자마자 막 클릭하는 것 영상에서 보셨잖아요. 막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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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9시부터 바로 클릭한 순서대로 되는 게 아니고 막 전산이 느려지고 오류 메시지 뜨고 막 하기 때문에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막 클릭을 하는데도 제대로 되질 않습니다. 그러다가 어떻게 운 좋게 계약이 딱 들어가고 또 운 좋게 다음번 계약이 들어가고 해가지고 순서대로 이제 계약을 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계약번호가 3번, 7번, 11번, 13번, 22번 이렇게 5분 했거든요. 3번 계약번호를 받으신 분은 9시 4분 3초에 계약이 들어갔고, 또 7번 같은 경우는 9시 5분 7초, 11번은 9시 6분 59초 이렇게 쭉쭉쭉 돼가지고 제일 늦게 된 고객님이 22번이에요. 제 손님 중에서는 9시 18분 52초 이렇게 계약이 들어가게 됐습니다. 여기서 잠깐 계약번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, 이 계약번호 같은 경우는 앞에 알파벳 두 자리, 그리고 숫자 하나, 그리고 계약 연도, 차종 코드, 계약번호 이런 식으로 계약번호가 만들어지는데요. 예를 들면 AB2 라고 하면 이 세 자리는 계약 거점의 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경기 서부, 어느 지점, 어느 대리점 이렇게 구분을 짓는 거예요. 강원도 원주시의 어느 지점, 어느 대리점 이런 식으로 그 계약 거점의 코드를 만들어 주는 거고요. 그리고 그 뒤에 붙는 20, 21 이런 식으로 붙는 거는 계약 연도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뒤에 붙는 알파벳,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NQ고요. 그리고 쏘렌토는 MQ 이런 식으로 차종 코드를 만들게 되고, 그 뒤에 붙는 숫자 6자리가 계약번호입니다. 계약한 순서대로 이 계약번호가 생성이 되는데, 계약번호가 1번이라고 해서 전국 1번은 아니고요. 전국 1번은 누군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. 알 수가 없고, 이 앞에 코드 AB2의 21년도 NQ1번이거나 CD1의 21년도 NQ1번, 그러니까 1번이라는 계약번호는 여러 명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내가 1번이라는 것은 그 계약 거점에서 1번이라는 얘기예요. 전국의 1번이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그래서 그 계약 거점에 계약자가 없다라고 하면 아무리 계약을 늦게 넣어도 나는 1번이겠죠. 그 계약 거점에서는. 어쨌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는 이 영업사원의 재량이나 개출 담당의 재량에 따라서 사전 계약이 빨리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 정말 운으로 이 계약번호가 매겨지게 되고요. 또 사전에 이 전자계약서를 미리 받아놓지 못한 경우는 당연히 이 사전계약 때 뒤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 사전계약 순번이랑, 그러니까 사전계약 번호랑 이 사전계약 입력된 시간이 빠를수록 차를 빨리 받느냐, 또 그런 것도 아닙니다. 왜냐면은 이 나와 똑같은 옵션을 선택한 고객이 전국에 몇 명 있는지에 따라서 이 차가 빨리 나오고 늦게 나오고 그런 게 정해지게 됩니다. 가장 빨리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내가 선택한 차량과 옵션이 많은 사람들에게 선택을 받았어요. 예를 들어서 시그니처 트림에 모니터링 옵션을 추가한 사양이 가장 많이 선택이 됐고, 그 중에서도 흰색의 브라운 시트가 가장 많이 선택이 됐다라고 하면은 전국에 500명 중에 1등한 사람이랑 사륜구동 디젤에 뭐 프레스티지 트림에 옵션 하나도 안 넣은 거 전국에 나 혼자밖에 없어요. 그 전국에 한 명 중에 1등인 거랑 어떤 게 더 빨리 나올 확률이 있느냐라고 봤을 때는 500명 중에 1등이 빨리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런데 그 한 명 중에 1등이랑 500명 중에 1등이랑 계약 시간은 이 500명 중에 1등이 더 늦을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차는 더 빨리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제조사에서는 차량을 생산할 때 계약이 얼마 들어왔느냐를 따지기도 하지만 예상을 합니다. 이런 옵션에 이런 색깔이 가장 많이 계약이 될 거다. 그러면 이런 사양은 많이 만들어라 라고 이 계획을 짤 거예요. 그렇게 되면 그때 이제 생산된 차량에 맞게 내가 빨리 계약을 넣었으면 빨리 받게 되는 거고, 그렇습니다. 또 제가 생산 계획표를 좀 보니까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. 예상을 해서 이번 달에 이 사양으로 300대를 만들기로 했는데 계약은 한 250대 정도 됐어요. 그럼 50대가 남잖아요. 그럼 그 50대는 늦게 계약하신 분들도 차를 빨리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아무튼 그런 경우도 생깁니다. 사전 계약이 빠르다고 해서 무조건 빨리 받는 것도 아니고 늦었다고 해서 무조건 늦게 받는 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제 고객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, 제가 보니까 좀 빨리 받으신 분들, 사전계약을 정말 빨리 넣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주에도 출고가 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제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제가 9시 되기 전부터 막 클릭 준비하고 했는데도 계약이 좀 늦게 들어갔는지 제 고객님들 차량 같은 경우는 거의 7월 말에서 8월 정도는 돼야 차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희 스포티지 사전계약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좋은 차량, 품질 문제 없이 좋은 양품의 차량으로 차량을 인도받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이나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